말씀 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오 절, 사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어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 영상 지난 어, 식탁 예배에 대한 영상 우리 잠깐 보고 예, 나누겠습니다.
함께하는 식사의 자리가 현장이라는 새로운 선교적 교회 운동이 미국에서 확산하고 있습니다. Dinner church, 우리말로는 식탁교회라고 하는데요. 도시공동체연구소가 공동체성이 약화되는 우리 사회 현실에 식탁교회 도입의 가능성을 살펴봤습니다. 천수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임교회를 개척한 장유성 목사는 지난 시월 한 달 동안 기존의 예배를 대신해 같이 밥을 먹으며 예배하는 식탁 예배를 시도했습니다.
아, 내가 이거 식탁 예배를 준비하고 이것부터가 예배를 드리는 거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다.
송파교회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청년들을 식탁 예배에 초대했습니다. 낯선 자리, 낯선 사람들과의 식사와 대화가 쉽진 않았지만 교회의 문턱을 낮추는 일차적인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더 관심도 가지게 되고 돌아가는 길에는 자기 여자친구에게 어, 기독교에 대해서 이런저런 질문을 아주 폭풍처럼 쏟아냈다. 이런 이야기를 또 들었습니다.
도시공동체연구소가 목회자들과 함께 식탁교회, 식탁 예배에 대한 연구에 나섰습니다. 식사를 함께 나누는 것이 곧 예배인 식탁교회는 이천 년대 후반 미국 시애틀을 중심으로 시작된 선교적 교회 운동의 하나입니다.
공동체가 사라지고 있는 도심지에서 이 공동체에 포섭되지 못하는, 공동체에 편입되지 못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끌어안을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디너 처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식탁교회의 성경적 근거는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했던 예수님의 사역에 있습니다. 도시공동체연구소는 예배가 일상과 분리되지 않으며 먹고 마시는 것 자체가 예배가 되는 거라면서 이는 개혁교회의 입장과도 맞닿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개혁교회 입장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적인 본성, 이것이 가장 잘 드러날 수 있는 자리는 역시 식탁의 자리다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을 것인가.
도시공동체 연구소와 함께 식탁교회를 시도해본 목회자들은 교회 내 다양한 소그룹에 적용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쯤은 이런 형태로 아이들을 함께 모이게 한다면 서로 어색했던 아이들이 음식을 먹어가면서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속마음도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또 노숙인, 도시 빈민, 소외된 청년 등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들을 찾아가는 시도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함께 하는 식탁 교회 식탁 예배가 어, 새로운 또 대상들을 향해서 어, 다가갈 수 있는 문턱이 굉장히 낮은 아주 좋은 교회 예배 모델이 될 수 있겠다.
공동체성이 약화되고 개인화되는 우리 사회에서 식탁교회가 도시 선교와 공동체 형성이라는 두 가지 과제를 연결하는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씨비에스 뉴스 천수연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머무는 이곳, 우리 가정 주의 손길 안에 기도로 하나 되어 나아갈 때 하늘의 평안이 가득해. 함께 예배해 주님과 함께 가족이 모여 주님을 찬양해. 사랑으로 묶인 우리 가정이 주 안에서 하나 되네.
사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그대로 우리의 교회의 생명력은 공동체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본질을 쫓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뜻깊은 시작점이 되어진 시간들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저도 가급적이면은 앞장서지 않고 성령님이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기다려가면서 여기까지 오는 상황들 가운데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가느냐, 우리가 교회 안에 너무나 많은 율법주의가 자리매김하고 있고, 나는 의인이고 나는 깨끗한, 어, 나는 그래도 주님 앞에서 나름대로 깨끗하게 살고 있다라고 어, 여기면서 살게 되어지면서 문제가 어떤 문제가 이루어집니까?
어, 이렇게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 그리고 죄인들, 그리고 창녀, 세리들을 어, 그들과 함께하는 자리를 서슴, 서슴지 않으시고 그렇게 기쁘게 여기시며 그들과 한 어, 몸으로 한 마음으로 함께하기를 힘쓰셨고, 또한 초대교회도 우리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 이후절에도 초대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가난한 자들, 죄인들, 그리고 어, 이렇게 어, 세리들, 여러 어, 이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이와 같은 이들도 함께 초대하는 가정교회로서 많은 어, 그렇게 길 잃어버린 영혼들, 또한 이렇게 어, 죄 가운데 빠져있는 영혼들을 구원하는데 이렇게 귀하게 초대교회가 쓰임받게 되며 세상을 또한 정복하고 많은, 많은 역사들을 성령께서 이루어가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의 나는 깨끗하고 나는 이렇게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나는 문제 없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것은 지난 시간에 보신 것처럼 율법주의라는 얘기죠. 많은 경우가 율법주의가 본인이 율법주의인데도 율법주의를 모르는 상황들이 되어지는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처럼 나는 깨끗한 것처럼, 그렇지만 주님 말씀 그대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성령 아니고서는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없다 라고 우리 말씀에 나와 있듯이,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첫 단추를 깨어가면서 아까같이 영상에 보시는 그 뒷부분의 영상들 속에 가족 단위가 와서 즐겁게 이 시간들을 또 그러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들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친척들에게, 우리가 전도할 영혼들에게 이와 같은 하나님의 풍성함을 나눠줄 수 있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많은 교회들이 이와 같은 일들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쓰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들 이렇게 함께하는 것 가운데 앞으로 주님이 행하시를 더 기대하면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즐겁게 먹고 마시면서, 이거 뭐 일 년 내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제가 보니까 뭐, 뭐 이거 한 오만 원밖에 안 들었어. 이거 뭐야, 민생지원금으로. <laughs> 민생지원금으로. 어, 그래서 어쨌든 주님 주신 것으로 감사히 잘 먹고, 어, 우리가 더욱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데, 그들이 어, 그 어떤 처지에 있고 어떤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예수 만나면 인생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어, 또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우리 먼저 어, 복음은 삶과 동, 삶과 단절되지 않고 삶 속에서 복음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쁘고 즐거운 삶으로 더욱더 회복되어짐과 함께 정말 죽어서만 천국이 아니라 내가 먼저 정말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그리고 공동체와 함께하는 삶으로 그렇게 기쁘고 즐거운 인생으로 앞으로의 모든 시간들이 더욱더 풍성함으로 많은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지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식탁 예배로 처음 이렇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지금도 저렇게 세상 가운데, 죄 가운데 이렇게 부모 잘못 만나서 또는 또한 여러 상황과 환경 속에서 저렇게 괴롭게 삶 자체가 지옥처럼 살고 있는 수많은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계신 줄 믿습니다. 어, 나와 우리 가운데 저 잃어버린 영혼들, 또한 이 세상 죄악 가운데 저렇게 빠져 사는, 빠져서 살 수밖에 없는 저 영혼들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우리 먼저 어, 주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더욱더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풍성함이 저 자녀들에 이르러 우리의 친척에 이르러 그리고 영원한 구원할 영혼들에게 이 자리를 기쁘게 소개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풍성함을 소개할 수 있는 귀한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욱더 우리를 통하여 새로운 인생들로 인도하시고 함께하실 줄 믿고 처음은 미약합니다. 주님께서 성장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립니다. 네, 우리 함께 즐겁게 나누면, 아니, 이렇게 대화 나누면 좋겠습니다.